상위 1% 학생 25명이 밝히는 만점 공부법. 저자는 중앙일보 열려라 공부팀입니다. 이 책에는 고등학교 전교 1등 25명의 생생한 공부 방법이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물론 초등학생들에게 적용 가능한 내용들도 많습니다. 과연 책 내용이 어떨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육과 관련한 괜찮은 책 한 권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책 제목은 전교 1등의 책상이고 문학수첩에서 2015년 1월에 나왔습니다. 책 가격은 14,000원, 책의 분량은 255쪽입니다. 이 책의 차례를 보면 추천의 글, 머릿말, 그리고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중앙일보 열려라 공부팀에서 2013년부터 연재한 전교 1등의 책상을 묶어서 책으로 낸 것입니다. 당연히 이 책의 머릿말도 중앙일보 열려라 공부팀의 팀장님이 썼습니다. 그 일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중앙일보 교육 섹션 열려라 공부의 전교 1등의 책상 연재를 시작하면서 다음의 두 가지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첫째, 학생이 말하는 뻔한 얘기에 감춰진 진짜 노하우를 전달하자. 둘째, 가정환경과 아이 성향을 최대한 많이 드러내자. 단순히 전교 1등의 공부법이 아니라 전교 1등의 책상에 주목한 것도 모든 내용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평소 공부하는 자기 방 책상이 이 모든 것을 다 드러내 보여주니까요. 그래서 이 책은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1장은 특목고 학생들의 효율적인 공부 방법으로 6명, 2장 자사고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전략 10명, 마지막으로 3장 일반고 학생들의 내신, 수능 잡는 비법으로 전교 1등 9명의 공부 방법과 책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단 각 장에 있는 모든 전교 1등 학생들의 소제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특목고 학생들의 효율적인 공부 방법. 재미있다고 생각하면 공부가 쉬워져요. 워킹맘 아들의 전교 1등 비법, 조기 인성교육이 답이죠. 과학 영재가 친구와 끊임없이 수다 떠는 이유는 자느냐 마느냐, 오늘 외울 단어에 달렸다. 안 될 땐 쉬어가는 것, 그게 바로 1등 전략. 나를 믿었다. 그리고 노력했다. 어느새 전교 1등. 다음으로 2장 자사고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전략입니다. 공부 홈런 친 승엽군의 자투리 시간 훈련법. 많이보다 깊게, 사교육 선행 없이 1등한 비결. 교과서 5번만 읽으면 시험 나올 중요 내용 다 보여요. 공부할 땐 볼륨을 높여요. 한 번도 공부 강요 안 한 엄마가 전교 1등 비결이죠.
교과서 읽고 수업 집중, 기본에 충실한 전교 1등. 그날 일은 그날 끝낸다. 전교 1등 만든 습관의 힘. 중2 때 속 좀 썩였죠. 그래도 전교 1등 하는 비결은. 어려운 문제집만 풀 땐 전교 1등 못했어요. 쉬어야 공부 잘 돼요. 그래서 학교 가자마자 잠부터 자요. 마지막으로 3장 일반고 학생들의 내신 수능 잡는 비법 소제목입니다. 30분 단위 계획표로 버리는 시간 확 줄였죠. 학원 안 가요. 대신 저녁은 꼭 온 가족이 함께 먹어요. 2주 만에 수정테이프 10통 쓰는 까닭은. 문제집도 궁합이 맞아야 해요. 전교 세 자릿수 등수에서 전교 1등으로. 공부하는데 왜 목이 아프냐고요? 나한테 강의하기 때문이죠. 수업 후 선생님께 하는 질문 1대1 과외인 셈이죠. 엄마도 딸도 모두 엑소팬. 부모가 친구 되니 스스로 공부하네요. 알록달록 꼼꼼한 필기, 책과 노트의 빼곡입니다. 그러면 각 장에서 한 명씩의 전교 1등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1장에서는 한영외고 전교 1등인 나를 믿었다 그리고 노력했다. 어느새 전교 1등 일부 내용입니다. 현진양 공부법의 핵심은 시간 활용이다. 평소 집중력 기르기에 신경 쓰고 계획을 꼼꼼히 세우는 것 모두 최소한의 시간을 투자해 최대 효과를 내기 위해서이다. 현진양은 집중력을 기르기 위해 중학교 2학년 이후부터 스톱워치를 이용했다. 책상에 앉는 순간 스톱워치를 켜고 딴 생각을 할 때마다 스톱워치를 멈춰 오롯이 집중한 시간을 측정했다. 매일 기록하다 보니 목표가 생겼고 결국 성취감을 맛볼 수 있었다. 사실 집중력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에서 차이가 생깁니다. 스톱워치를 활용해서 실제 학습 시간을 체크하는 것은 교사 임용시험이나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도 많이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초등학생들이 스톱워치를 활용해서 벌써부터 실제 학습 시간을 체크하는 것은 조금 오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공부한다고 책상에 앉아 있어도 실제 학습 시간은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초등학교 고학년 학생이라면 스톱워치를 활용해서 시간을 체크하는 방법도 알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진양 역시 모든 수업이 다 재밌지는 않다. 재미없고 지루한 수업도 많다. 이를 어떻게 극복할까? 현진양은 자기 최면을 걸어 선생님의 장점을 발견한다. A 선생님은 목소리가 좋으니까 수업 시간에 집중해야 하고 B 선생님은 코가 잘생겼으니까 수업 시간에 눈을 뗄 수가 없다는 식으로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것이다. 선생님을 좋아하면 수업에 집중하게 되고 교사는 수업 열심히 듣는 학생을 예뻐할 수밖에 없다. 교사가 신경을 써주니 수업에 더 집중하게 되는 선순환이 일어난다. 그러다 보면 결국 모든 수업이 재밌어진다고 한다. 우와, 이게 말이 쉽지 현실에서는 어렵죠. 아마 여러분들도 중고등학교 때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고 싫어하는 선생님이 있었을 겁니다. 당연히 좋아하는 선생님께는 더 잘 보이기 위해서 담당 과목을 열심히 공부하게 되고 선생님이 싫으면 그 과목도 싫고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럴 경우에는 결국 본인만 손해죠.
저 역시도 중학교 때 국사 선생님이셨던 이건승 선생님, 그리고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셨던 구자송 선생님이 좋아서 지금도 국사와 국어를 좋아하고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초등학생들의 경우에는 일부 예체능 전담 과목을 제외하고는 모든 과목을 담임 선생님이 담당하고 쉬는 시간이나 점심 급식 지도도 늘 함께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담임 선생님을 믿고 좋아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등학생들의 담임 선생님에 대한 호감도는 평소 부모님의 말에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듣고 있을 때에는 담임 선생님에 대해서 불만이 있다 하더라도 직접적으로 부정적인 표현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2장 자사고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전략에서는 세화여고 전교 1등 학생의 교과서 5번만 읽으면 시험 나올 중요 내용 다 보여요 일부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혜원양은 자습 시간이면 교과서부터 펼친다. 교과서 내용을 이해하지 못해서가 아니다. 교과서를 읽으면 굳이 힘들여 외우지 않아도 맥락이 잡혀서 공부 시간이 짧아진다는 게 혜원양 설명이다. 사회탐구 과목이 대표적이다. 혜원양은 시험 전 교과서를 최소 5번씩 읽는다. 문제를 많이 푸는 게 관건일 것 같은 수학을 공부할 때도 교과서가 필수다. 교과서로 기본 개념을 확실히 잡아야 복잡한 문제도 실타래 풀듯 차근차근 풀어나갈 수 있다는 생각에서다. 맞습니다. 제가 예전 영상으로도 찍은 적이 있는데 초등학교뿐만 아니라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공부의 가장 기본은 바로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교과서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학교 수업 시간에 집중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수업 시간에 학원에 숙제를 하기 위해서 문제집을 풀거나 교과서를 홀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장 자신 있는 과목은 국어와 국사다. 어려서부터 워낙 책을 좋아해 방대한 양의 독서를 했던 게 바탕이 됐다. 중학교 때는 하루 서너 권씩 읽는 날도 많았고 고등학교에 올라온 뒤에도 중간 기말 시험 기간이 아니면 한 달에 6권씩 읽는다. 독서 광인 만큼 영어도 원서를 읽으며 실력을 쌓았다. 초등학교 때 읽던 영어 동화도 다시 꺼내 읽고 영국 작가의 추리소설도 자주 읽는다. 혜원양은 원서를 읽은 덕분에 독해 속도는 확실히 빠르다고 얘기했다. 이 책에 소개된 상위 1% 전교 1등 학생 25명의 가장 공통된 공부 방법 또는 특징은 바로 풍부한 독서입니다. 제가 방금 소개한 혜원양뿐만 아니라 다른 전교 1등 학생들도 대부분 초등학교 때부터 독서를 많이 했다고 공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건 아마 지금 초등학생인 우리 아이들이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에 진학할 때쯤에는 더 중요성이 부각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갈수록 아이들이 스마트폰과 유튜브에 빠져 있고 책을 멀리하기 때문에 독서를 많이 하는 소수의 아이들이 차별화되고 상대적으로 비교 우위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아이들에게 독서를 더욱 강조하셔야 합니다.
마지막 3장 일반고 학생들의 내신 수능 잡는 비법에서는 양천고 전교 1등 학생의 공부하는데 왜 목이 아프냐고요? 나한테 강의하기 때문이죠를 소개하겠습니다. 양천고 1학년 박승민 군이 공부를 시작하면 온 집안이 시끄럽다. 승민 군은 마치 누군가에게 강의하듯 목소리 높낮이까지 신경 쓰며 온 집안을 오간다. 때론 손짓까지 섞어가며 중요한 부분을 강조한다. 열정적 강의 때문에 늘 목이 아프다는 승민 군은 누군가에게 가르치듯 공부하면 이해가 더 잘 되고 부족한 부분도 금방 파악할 수 있다고 했다. 수업 중엔 꼼꼼하게 필기하고 복습할 땐 반드시 스스로에게 강의하는 승민군에게 책상은 그냥 책 두는 곳일 뿐이다. 영어는 아예 나만의 강좌를 만들어 mp3에 담은 후 수시로 듣는다. 승민군은 교과서를 직접 녹음해 mp3에 담아 듣는다며 모르는 단어는 설명까지 달아 녹음한다고 했다. 이것도 참 좋은 방법입니다. 대부분 공부할 때는 듣기와 쓰기를 주로 하는데 이 학생의 경우에는 말하기를 하면서 정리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교과서를 읽는 것이 아니라 본인이 이해할 수 있도록 스스로 설명을 하는 것이니까 완벽하게 내용을 알아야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법을 활용해서 가족이나 주변의 친구들에게 설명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리고 꼭 암기해야 할 핵심 내용은 휴대폰에 녹음해서 자투리 시간에 반복해서 들으면 자연스럽게 암기가 될 것입니다. 15초 요약! 오늘은 중앙일보 열려라 공부팀에서 지은 전교 1등의 책상이라고 하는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책에는 고등학교 전교 1등 25명의 공부법과 그들의 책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각자 공부하는 방법과 스타일이 모두 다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서 본인에게 알맞은 공부 방법을 스스로 찾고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에게는 어떤 공부 방법이 맞는지 고민해 보시고 이 책을 정독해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독서를 꾸준하게 해서 교육과 관련되는 괜찮은 책이 있으면 지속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